안녕하세요. 진달래약사입니다. 저는 과일을 무척 좋아해서 여름에는 날마다 복숭아를 먹었고요. 요즘에는 이제 사과가 나오기 시작해서 아침마다 사과를 먹고 있습니다. 또 마침 명절에 저에게 이렇게 사과를 한 박스 선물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날마다 아침밥 대용으로 먹기도 하고 또 사과와 또 다른 거를 같이 먹기도 해서 거의 하루에 한두 개씩은 요즘 사과를 계속 먹고 있는 것 같아요. 아침 사과는 금사과라고 해서 사과가 굉장히 다들 좋다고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. 사과는 이제 폴리페놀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가 되게 뛰어나고 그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뭐 식이섬유나 펙틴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변비에도 되게 도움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보니까 뭐 당 흡수를 이렇게 좀 느리게 해서 당뇨에도 도움이 되고, 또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거를 좀 방해를 하고 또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 효과도 있어서 좀 성인병 예방에도 되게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과 속에는 뭐 칼슘, 인산, 철분, 비타민 C, 비타민 B군 등 여러 영양소가 되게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굉장히 좋은 과일에 속하는데요. 좀 이렇게 좋은 과일임에도 불구하고 조금 피해 주셔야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바로 장이 안 좋은 분들입니다. 평상시에 장이 안 좋아서 이제 배탈 설사가 잘 나신다거나 뭐 뱃속이 자주 부글거리면서 뭐 복통이 자주 있으시다거나 특히 가스가 많이 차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좀 피해 주셔야 할 대표적인 과일이 사과인데요. 아마 사과를 장이 안 좋은 분들은 사과를 먹고 더 뭐 가스가 찬다거나 더 뱃속이 부글거린다거나 뭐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. 사과는 대표적인 고포드맵 음식에 해당되는데 고포드맵 음식은 이렇게 소화가 안 되면서 소화가 안 돼서 소화가 좀 천천히 되어서 장에 오래 머무르면서 이게 세균의 먹이로 작용하는 음식을 고포드맵 음식이라고 하는데, 이게 장에 오래 머무르기 때문에 아까 그런 뭐 당을 서서히 흡수하게 한다거나 뭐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걸 방해한다거나 이런 장점을 가진 반면에 또 그것 때문에 장이 안 좋은 분들은 에게는 더 안 좋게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왜냐하면 장이 많이 안 좋은 분들은 그 소장과 대장 쪽에 안 좋은 세균이 굉장히 많이 번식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런데 이 사과가 소화가 안 되고 오래 장에 머무르면서 그런 세균들의 먹이로 작용을 해서 세균을 더 번식시키는 작용을 해요. 그래서 세균이 더 과도하게 퍼지기 때문에 아까 그런 장을 불편하게 하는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그 고포드맵 1번 과일이 바로 사과입니다. 그래서 장이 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좀 장을 치료하실 때까지는 사과를 좀 안 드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사과뿐만 아니라 과일 중에 그런 그 고포드맵 음식에 해당되는 게 사과, 배, 복숭아, 수박, 그 다음에 감, 귤, 그 다음에 과일 주스들, 그 다음에 말린 과일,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고포드맵 음식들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과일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되도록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좀 장이 안 좋은 분들도 드셔야 되는 저포드맵 과일에 해당되는 것들은 바나나, 블루베리, 키위, 딸기, 오렌지, 토마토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런 과일들 위주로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에 문제가 없고 아까 그런 장의 불편함을 가지고 있지 않은 분들은 사과가 굉장히 유익한 과일이기 때문에 좀 즐겨 드셔주시면 좋고요. 장이 안 좋은 분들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을 치료할 때까지는, 장이 개선이 될 때까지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장을 치료할 때는 그 소장이 과잉 번식해 있는 그런 세균들을 처리해주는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고, 그런데 필요한 게 유산균 생성 물질이라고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. 아무튼 요즘에 이제 그 풋사과가 햇사과가 나와서 좀 사과를 많이 드실 계절이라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